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아홉 기둥의 방으로 갈게요. 야, 아홉 기둥의 방에다가 니코까지 나오면은 이거 이 뭐 오코 삼성 같은 거 하나 볼 수 있을까? 근데 아홉 기둥의 방으로 나오는 보상이 랜덤이라서 뭐가 나올지는 몰라요. 어? 녹서스? 사이온 삼성 볼까? 아, 이거 이 다시 일에 뭐 나오는지를 몰라요 일단은. 아, 다른 애 보면 되지. 어? 어? 특성의 고서 주나본데? 야, 그러면은 녹서스 상징 먹고 구녹서스 노리면 되겠다. 이거 특성의 상, 그, 그렇지. 특성의 고서 주거든 이거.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녹서스 받을게요 일단은. 아, 클레드도 나왔고 구녹서스 무언가를 한번 해보자. 구녹서스 사이온 삼성 한번 노려볼게요 이번 판에. 오리아나가 이성이 붙었네. 녹서스를 얘를 주고 일단 앞라인 가자. 클레드. 어, 스웨인 이성이 붙었잖아 여기는. 오케이, 사미라 이성. 이렇게 하면 시너지 여덟 개거든 지금. 시너지 여덟 개 하고 까볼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시너지 빠지잖아. 이렇게 하고 까볼까? 솔직히 이거 녹서스 나올만 하지 않나 이거? 까보고 방향을 정하자 그냥. 녹서스. 아, 씨, 이게 녹서스가 안 떠? 와, 이게 안 뜨네? 미친 게임아. 아, 그럼 난동꾼 상징을 하나 먹고 사이온 저 오코 삼성 볼 거예요. 사이온 삼성 볼 거예요 저. 난동꾼 상징. 아, 근데 난동꾼 상징은 지금 당장에 어디 써먹을 데가 없어. 난동꾼 상징은. 아씨, 미치겠네. 기원자 상징으로 먹을게요 그냥. 사이온은 너무 나중 얘기고 이거 녹서스 빌드업을 하면서 저 난동꾼을 써먹을 데가 없어요 그냥. 같이 섞을 수가 없어 난동꾼을. 그래가지고 아, 꼴등 만나서 이겨버렸네요 크립전에. 아, 이럴 것 같더라. 뭐 어쩌겠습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아예 퐁당퐁당한 거보단 낫잖아 이게. 그쵸? 오녹서스 됐고 지금 나 다리우스랑 카타리나만 있으면 되지. 어, 아이템은 괜찮은데요? 이건 어디서, 아, 아홉 기둥 그걸로 나온 거구나 곡궁. 아, 스웨인 일성이라서 탱킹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일단은. 아, 혼신. 그렇지. 야, 됐다. 혼신 녹서스 먹으면 되잖아. 이거 바로 전투하면 바로 녹서스 나오거든요. 지금 시너지 다섯 개라서 이게 시너지 네 개 이상 있으면은 전투하면은 시너지 나오는 건데 저 육녹서스 확정입니다. 이러면은 일단 레벨업 치고 도전자 하나 받자. 일단 앞라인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앞라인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바로 그냥 이거 얘한테 녹서스 주고 육녹서스 바로 받으면 되겠다. 카타리나랑 다리우스 없어도. 야, 이거 뒷라인 제리 갈까? 제리가 빨리 나왔는데, 아니 근데 얘는 사수도 안 받고 그러는데 굳이 제리를 갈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좀 아닌 것 같다 이거는. 자, 혼신 녹서스. 자, 육녹서스 됐습니다. 좋아요. 레벨업 쭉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저 이번 판에 사이온 삼성 볼 거예요 진짜. 니코 오 코짜리 니코 하나 있어가지고 진짜로 사이온 삼성 볼 겁니다. 구녹서스 사이온 삼성 볼 거예요 저는.
필트오버 덱. 어 여기 잠깐 몇 필트오버였지? 하필트오버. 어. 그림자군도 여기 비에고도 있었나? 아, 여기 있네. 어 불안당이랑 에코 연계해서 쓰는 것 같아, 그림자군도랑. 음, 오리아나. 그렇지. <laughs> 평타가 세거든. 얘 나름 육녹서스 주문력 받은 애라서 평타 쓰면은 육백사십 추가 마법 피해 들어가거든요. 나름 강합니다 얘. 기원자 들어가서 마나도 빨리 차고. 곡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곡궁을 곡궁을 재조합기를 해버릴까? 카이사 정손 주고 써? 이 자리에 도전자 자리 이거 카이사 넣으면 되긴 하는데 앞라인이 너무 부실해지긴 했는데 <laughs> 뭐 이렐리아는 뭐 하고 있었나? 또 마찬가지지 뭐. 일, 일성 이렐리아가 뭐 탱킹을 하면 얼마나 했겠어요 사실. 쟤도 탱킹은 못해. 쟤도 그냥 지금 스웨인이 다 해줘야 돼. 그냥 무조건 그냥 스웨인이 다 해줘야 됩니다 탱킹은. 오케이. 아 스웨인 진짜 든든하다. 이번에 상향 먹어가지고 진짜 든든하네요. 오케이 나이스. 사도전자? 오리아나를 빼고 사도전자라는 게 맞는 선택일까 이게? 기원자가 이게 모든 아군 유닛이라서 이 기원자는 그냥 얘한테 줘도 되겠는데 체력이나 늘릴 겸? 일단은 사도전자로 좀 받겠습니다. 일단은 진삼성 있네? 야 static 하나 올리자 그러면. 진삼성 있어가지고 칼리스타 static 잘 받거든요 얘. 도전자기도 하고 static 조... 야야야야 카이사. 와우 진! 진 그렇지 그렇지. 일단 육 연승. 아 카이사 칼리스타 페어 뭐야. 카이사 페어 나이스. 아 곡궁 하나 겨우 처리했더니 또 나오냐 곡궁이. 어 이게 뭐지? 아! 아 사코이성 나왔어. 제리가 <laughs> 나왔어. 아 차라리 야스오를 주지. 이거 뭐 제리 어디다 쓰냐 이거를. 하다못해 사수라도 있으면 쓸 것 같은데 이게. 아 이거는 아 자운 이자운이 뭔지 확인만 해보자 그러면. 구녹서스 제리를 가볼까? <laughs> 기원자 상징 또 나왔어. 오른도장 가는 게 제일 낫겠네요 이거는. 자운이 뭐냐 이번 판. 아! 아 맹독성 이거 개 좋은데 제리한테? 그러면은 전면 수정해서 <laughs> 구녹서스 제리덱으로 가봅시다. 아닌 것 같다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이거는.
아 오른도장을 줄래가 없네 이거. 너 할래 일단? 야 그러면 제리를 이거 아이템을 뭘 줘야 될까? 맹, 맹독이니까 무대로 딜 좀 많이 늘립시다 일단. 일단은 무대 하나 가고 구, 녹서스가 공격력이랑 주문력을 늘려준단 말이에요. 공격력을 일단 늘려주거든요 이 녹서스가. 아이씨 바로 졌네.
제리 들어가니까 바, 제리 들어가자마자 졌네요. 에이씨, 괜찮아 괜찮아. 이미 풀 스택 쌓아놨어. 거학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레벨업이나 하겠습니다. 와, 근데 스웨인 한 마리 실화냐? <laughs> 야, 사 다시 삼까지 스웨인 한 마리 떴어. 이것도 증강체에서 나온 스웨인 아니었나? 어. <laughs> 근데 사자운은 굳이 안 받을 것 같아요. 이자운만 받을 것 같긴 해. 어. 굳이 어차피 뭐 육자운이 되면은 몰라도 사자운이면은 제리가 세지진 않잖아요. 이자운만 받아도 맹독 제리기 때문에 굳이? 어씨 뭐야 이거. 어 이기긴 했는데 먹을 게 없다. 스태틱 반각에 라위 반각까지 하나 갈까요? 라위 무대로 가자 그냥. 사도전자 갈게요 일단. 저 그리고 구렙까지 그냥 달릴게요 여기서. 어 사미라 갈라줄 거 하나 나왔고, 코 겹치는 거 그엔 그엔 야수 일단. 여기 럭스지. 쉔, 쉔 삼성 견제해야 되고, 쉔, 쉔 럭스. 제리 여기 그 그래 여기 우르곳 얘는 사코이성 우르곳으로 나왔는데 제리 겹칠 것 같더라. 쉔 럭스 우르곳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사코이성이 이게 나왔잖아요. 아홉 기둥의 방으로 사코이성 나오는 판인데 이거 이번 판. <laughs> 아 이거 사코 삼성 이거 아우 머리 아프다 야. 이거 사코 삼성 누구 떠야 되나 봐야 돼가지고 일일이 봐야 돼가지고 머리 아프네. 쉔럭스 우르곳 견제해야 됩니다. 쉔럭스 우르곳. 어 스웨인 드디어 나왔네요 하나. 야 그럼 녹서스 다 나왔잖아 지금. 사이온만 있으면 되잖아. 어 사이온만 있으면 됩니다. 아우 사이온까지. 야 뭐야 이거. 어? 구 레벨 가라고. 그렇지 구 레벨 가라고 돈 나온 거 봐. 다음 턴에 레벨업 할게요. 지금 사회 배수로 안 떨어지거든요. 다음 턴에 레벨업 하겠습니다. 돈 너무 좋은데? 일단은 녹서스 써 그러면. 아니 녹서스가 아니고 얘 뭐야, 사이온 써 일단은. 일단 들어가시고요. 자 구 레벨 됐습니다. 이제 저 구녹서스 받을 수 있거든요. 제리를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구녹서스 두 마리 용병을 쓸 수 있는데, 녹서스 상징 두 마리 들어간 거 용병 쓸 수 있는데, 학살사랑 전, 전쟁기계 받는 아트록스랑 벨베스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가 미는 거냐 지금. 아 클레드. 스태틱 라위는 갈라도 되지 않나? 일단 카시오페아 너가 들고 있어봐라. 오코 나오는 거 좀 다 집어볼게요. 클레드 이성 붙었고, 세나 가고일 이거 그리고 갈라주자. 이거 스웨인 한번 갈르고 사이온한테 넘겨줄게요 아이템. 자, 아무튼 구녹서스 들어간 제리 일단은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가도 그냥 일 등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리 안 합니다. 저는 오코 많이 해가지고 사이온의 확률을 늘려서 지금 니코가 있으니까 사이온 삼성 볼 거예요 저는. 아! 아 어디 갔냐 잠깐만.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참. 아 맞다, 이거 아이템 준다고 하고 까먹고 있었네.
이렇게 일단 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제리 삼성을 볼까? <laughs> 구녹서스 삼성 제리도 말도 안 되는 조합인데 이거. 솔직히 들어가시고 이거 사이온 삼성 안 뜰 것 같거든요. 애들이 다 죽어버려가지고. 사이온 인지 한 마리 있거든. 야, 제리 삼성 가자. <laughs> 제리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거든요. 구녹서스 삼성 제리 가보자 이거. 아, 사이온 너 안 뜰 거잖아 어차피. 예, 제리. 제조학기! 아오, 아이템 괜찮아요? 잠깐, 오른도장 이거 누구 줄까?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아씨, 란두인의 선체 파괴잔 이거 뭐 어떻게 쓰라는 거냐 저거는. 진짜 모르겠네. 저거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쓰라는 거야 저건. 제리 솔직히 뭐 한 마리만 더 찾으면 삼성 확정이긴 한데 왠지 니코 안 받고 자력으로 띄우고 싶어. 니코는 사이온 삼성 볼래 마지막까지. 사이온. 이거 택도 없는데 제리? 아니 아니 사이온은? 아, 제리는 택도 없네요. <laughs> 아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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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돼. 아이템이나 무대 데캡 카타리나 너 해라 그냥. 뭐 줄레가 없네요. 카... 무대 데캡을 줄레가 없다 지금 내 조합에. 그냥 제리 삼성 띄우고 끝날 것 같네요. 이게 reroll을 좀 쳤는데 좀 분위기 파악 좀 하려고 사이온이 잘 뜨나 안 뜨나 분위기 파악 좀 하려고 reroll 좀 쳤는데 안 뜬다 그냥 이거. 그냥 맹독성 이거 받은 구녹서스 제리덱으로 갑시다 이번 판은. 왜냐하면은 제리를 이걸 누가 구녹서스랑 섞을 생각을 하겠어 사실. 녹서스에 자운도 없고 사수도 없는데 <laughs> 이, 이런, 이런 걸 누가 하겠어. 나니까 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사이온 이성이 나온다면 어떨까? 아이씨, 뒤집개가 왜 나와. <laughs> 뒤집개 나와서 이걸 뭐 어디다 써. 뭐 갈 게 없는데? 치감이나 하나 갈까 태불망? 진짜 갈 게 없어가지고 이렐리아 삼성. 오케이 확인. 어? 끝! 오케이, 한 턴이라도 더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전투 두 번 하는 거 볼 수 있거든요. 한 턴이라도 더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리 그냥 니코 박았습니다. 제리 썸네일 찍어놓은 거 있어가지고 그냥 니코부터 받고 했어요. 야 가자. 그렇지, 구녹서스 삼성 제리. 그렇지 그렇지, 보여줘. 맹독성까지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삼성럭스로 되게 가깝대요. 거의 다 띄웠다고. 근데 안 떴네. 아이고 저런. 칠 레벨이라 그래. 아유 아쉽다 야. 아이고 나의 보통은 이제 응? 어쩔? <laughs> 그런 느낌인데 뭔가 슬퍼가지고 뭔가 가슴 아파지네? 뭔가 마음 아프네? 응 어쩔? <laughs> 응 삼성 맹독성 구녹서스 제리야 어쩔?
바로 그냥 뒷라인 맹독성 맞으면서 바로 녹아버리죠. 야, 구녹서스 삼성제리는 이걸 누가 하겠냐고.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삼성제리에 맹독성 생물체가 들어간, 근데 구녹서스예요. 심지어 아무도 구녹서스랑 제리를 섞을 생각은 안 할걸? 제가 해버렸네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